어? 귀신이라고?
제가 사실 제가 쳤어요.
자, 39번 볼게. 잘 봐.
계속 이거.
<clears throat> 자, A가 0보다 크고 B보다는 작아. 그리고 B는 또 1보다 작대. 그러니까 둘 다 감소 범위란 얘기잖아. 맞지? 자, 이때 이제 가장 큰 값과 가장 작은 값을 차례대로 나열을 하래. 그러면 니네 이런 거야. 잘 봐. 둘 다 감소인데, 둘 다 감소잖아. 그러면은 그래프를 그릴 때 일단 이런 식으로 그려질 거 아니야. 맞아?
네.
근데 이제 크기의 차이가 있으니까 살짝 좀 다르거든. 그러니까 만약에 예를 들어서 A를 내가 3분의 1이라고 하고 B를 2분의 1이라고 해볼게. 오케이? 그러면 일단 로그 함수 그래프가 대충 이렇게 하나 나오겠지. 이거를 내가 y는 로그 뭐 2분의 1의 x라고 해보자. 오케이?
네.
B 얘기하고 있는 거야. B. 맞지? 자, 여기는 당연히 1이지. 맞아? 그럼 로그 3분의 1의 x는 어떻게 그려질까? 그림이? 로그 3분의 1은. 그러니까 이걸 너네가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clears throat> 이게 좀 달라. 그러니까 여기를 기준으로 왼쪽이랑 오른쪽이 좀 달라. 뭐 그러니까 이렇게 되거나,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되거나 아니면 이렇게 되거든. 이게 다 달라지는데 그걸 어떻게 따지면 되냐면 얘가 그냥 간단하게 이 결과가 1이 나오려면 x에다 뭐 대입하면 돼? 2분의 1 대입하면 되지. 1 나오려면. 맞아? 2분의 1 대입하면 되잖아. 그러면 2분의 1을 대입하는 건 대충 이 정도지. 2분의 1. 여기다가. 그러면 여기에 좌표가 대충 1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지.
네.
이런 식으로. 맞아? 그리고 잘 봐. 그럼 로그 3분의 1의 x 같은 경우는 3분의 1 대입해야 나오지.
3분의 1. 네.
그지? 그러면 3분의 1 대입해, 3분의 1은 얘보다 작잖아.
네.
그지? 이쪽에서 대입해서 여기를 지난다는 얘기잖아. 맞아?
네.
3분의 1이 한 요 정도라고 치면 이렇게 3분의 1. 맞아?
네.
그지? 여기를 지나면서 여기를 또 지나야 되니까 그래프가 <clears throat> 이렇게 되는 거지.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러니까 이거랑 이거 사이에서는 흰색보다 더 낮은데, 더 작은데, 근데 이 1보다 클 때는 흰색보다 더 높이 있다라고 생각하면 돼. 그러니까 반대야, 이게. 항상. 만약에 그림 그렸을 때 흰색보다 더 높이 나왔으면, 이쪽에서 흰색보다 높이 나왔으면 이쪽에서 뭐야? 흰색보다 낮게 나온다고 생각하면 돼. 항상 이런 식이야. 이해하냐? 지수함수랑 로그함수 다 이렇게 비슷하게 생각하면 돼. 그러니까 이게 같은 값에 대해서 같은 x에다 넣었을 때 이제 그걸 이제 비교를 하는 거지. 이 결과가 1이 될 때 그때가 얼마씩인지를 생각하는 거야. 그렇게 해서 이제 높낮이를 따지면 되는 거지. 됐냐? 자, 그럼 이런 그래프인데, 자, 그럼 여기서 <clears throat> 그러니까 위에 게 이제 y는 로그 3분의 1의 x라고 생각하면 되지. 첫 번째가 뭐야? 로그 a에 A의 A분의 B잖아.
A분의 B.
네.
맞아? 로그 A의 A분의 B지. 아, 그러면은 <clears throat> 일단 A분의 B라는 걸 좀 찾기 위해서 여기 전체적으로 이 부등식에서 전체적으로 A를 좀 나눠주면 양수니까 어차피 부등호 방향 바뀌지 않지. 뭐 이렇게 나오지.
네.
맞아? 0은 뭐 어차피 필요 없으니까. 그지? A를 나눠주면 이렇게 나오잖아. 그러니까 1보다 크지, 얘가. A분의 B가. 맞아? 그럼 1보다 큰 값을 A분의 B 한 요 정도라고 해볼게. 1보다 큰 값을 지금 밑이 A니까 이거랑 이거 중에 뭐야?
아래 거.
위에 거지. 내가 A를 3분의 1로 예를 들었잖아.
아,
그러니까 이게 A고 이게 B인 거지. 그러니까 지금 예시를 든 거잖아. 그지? 그럼 여기다 대입하면은 당연히
네.
음수.
노랑.
그러니까 요 흰색에다 대입한 거, 그러니까 노란색에다 대입한 거니까 대충 Y 좌표를 찍어보면 여기지.
네.
여기가 지금 1번이란 얘기지. 1번. 첫 번째 거. 이해하냐? 그치? 그 다음 두 번째 건 뭐야? 로그
AB.
A의 B잖아.
B.
맞아? B는 A보단 크지만 1보단 어때?
작아요.
1보단 작지, 그지? 그럼 1보다 작게끔 그냥 한 요 정도로 그냥 찍을게, B를. 그럼 이거 마찬가지 A니까 어디다 대입하는 거야?
노란.
노란색에 대입하는 거니까 대충 Y좌표는 여기지. 그러니까 여기가 2번이지. 1번보다는 일단 어때?
커요.
클 수밖에 없지, 그지?
양수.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뭐야? 로그 B의 A야, B의 A.
B의 A.
근데 A는 B보다 어때?
작아요.
작잖아. 그리고 A는 B보다 작으면서 한 요 정도로 해볼게, A를. 2분의 1, 3분의 1은 이거 아까 한 거니까 지워도 되지. A를 이 정도라고 해볼게. 그럼 얘를 지금 어디다 넣는 거야?
A.
B니까 흰색에다 넣는 거지, 흰색에다.
B니까
네.
흰색에다 대입하면 어떻게 돼?
좀 올라가네.
쭉 올라가면서 이 정도 나오겠지, 이 정도. 아, 그러니까 이건 그냥 예시든 거야. 뭐 1이야, 씨. 요게 이게 3번이지, 3번. 여기가. 맞아? 그 다음에 마지막 게 뭐야? 로그
A의 B분의
A의 B의
A의 B분의 A야?
네.
자, B분의 A도 마찬가지 구해볼게. 전체적으로 여기 B를 나눠주면 어떻게 돼?
A
B분의 A는 0보다는 큰데, 1보다는 작지.
1보다는
맞냐?
네.
그러면 1보다 작아. 근데 A랑 B를 비교를 하기 좀 힘들잖아. 그러니까 지금 B분의 A 같은 경우는. 맞아? 근데, 잠깐만. 아, 이게 좀 그렇구나. 그럼 이거 좀 찾아봐야겠네. B분의 A는. B분의 A는 B를 나눠주면 좀 그러네. B분의 A는 1보다 작아. 그지? 1보다 작고, 그 다음에 B분의 A는, 아, 이걸로 따지면 되겠다. 요거보다 이게 나을 것 같아. 자, 이거 잘 봐. 이거 역수 취하면 어떻게 되냐?
전체적으로 역수 취하면 1 바뀌지?
A. 네.
네.
그지? B분의 A, 그 다음에 A 이렇게 나오지.
B분의
그러니까 B분의 A는 1보다는 작은데 A보다는 어때? 크잖아. 그러니까 A보다 크니까 요거보다는 오른쪽쯤에 여기 있겠지. 여기 어딘가에.
네.
1보다는 작고, 그지? 그러니까 B랑은 비교하기 좀 힘든데 아무튼 B분의 A가 이쪽쯤에 있다는 거 알 수 있잖아.
네.
그럼 이쪽쯤에다가 A 노란색에다 대입하면 당연히 파란색보다는 어때?
노란색.
작아요.
무조건 작을 수밖에 없지. 파란색보다 클 수는 없잖아, 절대로. 맞지? 그러니까 제일 큰 건 누구란 얘기야?
파란색.
3번. 그 다음 제일 작은 건 1번이겠지.
1번.
됐냐? 그러니까 요 그래프 그리는 법 알고 있어야 된다. 이렇게 찾는다는 거. 맞지? 그래프 어떻게 누가 더 위에 있고 그런 거 찾아야 돼. 찾을 수 있어야 된다. 그 다음 40번 한번 볼게. 40번. 40번은 x가 1보다 크고 4보다 작을 때 지금 a가 로그 2에 x제곱인데 그냥 내가 2 로그 2x라고 써도 되지. 맞지?
네.
이렇게 내보낼 수 있는 건 x의 범위가 지금 양수값으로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야. 맞아? 왜냐면 니네 로그 2의 x, 지금 요 로그 2의 x랑 로그 2의 x 제곱은 요 둘은 정의역이 다르잖아. 이건 정의역이 뭐야? x가
그 0,
0만 아니면 되지. 왜냐면 제곱했으니까. 원래 이 진수가 양수여야 되잖아. 근데 어차피 진수가 양수여야 되는데 여기 제곱이 있으니까 x가 음수가 나와도 상관은 없잖아.
네.
그러니까 0만 아니면 되는 거지, 그지? 얘는 뭐야?
0,
0.
0보다 크다잖아, 그지? 그러니까 정의역이 다르지, 애초에. 그래서 원래는 이게 마음대로 좀 이렇게 내보낼 수 있는 게 아니야. 그걸 좀 고려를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근데 기본적으로 x가 이미 1보다 크다 했으니까 양수란 얘기잖아. 그러니까 그냥 내보낼 수 있는 거지. 이해하냐? 그 다음 b는 건드릴 게 없지. 로그 2의 x의 전체 제곱이지.
네.
그 다음 c도 건드릴 게 없어. 로그 2의 로그 2x야.
로그 2에
자, 그럼 여기서 로그 2x를 내가 t라고 치워놨게. 자, 그럼 t의 범위가 나오지. 로그 2를 씌워주면 어떻게 돼? 좌변은 0, 우변은 2가 되지.
0, 2,
그러니까 t의 범위는 0보다 크고 2보다 작다지. 맞지? 자, 그걸 가지고 ABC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 그러니까 t의 범위가 0보다 크고 2보다 작은 범위에서의 ABC를 그려보면, 자, A라는 거는 이제 얘를 치환했으니까 얘를 2t라고 쓸 수 있나?
네.
로그 2x를 t라고 치환했잖아. 이건 뭐야?
T제곱.
T제곱. 얘는
T.
로그 2의 T.
로그 2의 t지.
아, 위에 거.
됐어?
네.
자, 그럼 0부터 2까지 한번 볼게. 0부터 1하고 2까지 한번 보자. 자, A 같은 경우는 2 대입하면 뭐 나와? 아이고, 2 너무 크다. 0부터 한 2를 요 정도로 할게. A는 2 대입하면 뭐 나와?
어,
T에다 2 대입하면 뭐 나와?
4.
4 나오잖아, 4. 그지? 그러니까 이렇게 나오겠지.
직선이니까 이렇게 생겼지? 이게 A지. 됐냐? 맞지? 원점 지나는 1차 함수 2t잖아. y는 2t. 그지? 어. 그럼 얘는 t제곱이니까 2차 함수, 2차 함수.
4. 네.
맞아? 2차 함수면은 그 그래프는 포물선으로 나오고 최고차항 계수 양수니까 당연히 아볼일 거 아니야. 그리고 0 대입하면 0 나오고 4 대입하면 뭐나? 아, 2 대입하면 뭐나?
4.
4 나오니까 대충 이런 그래프가 나오겠지. 이렇게. 요게 B. 일단 누가 커? A가 크지, 당연히. 응. 그 다음 세 번째는 로그 2의 t. 로그 2의 t는 1,0을 반드시 지나지. 요게 지금 x축이 아니라 이제 t축이다, 이거 지금은.
1.
그지? 그럼 1,0을 반드시 지나니까 대충 그래프가 이렇게지. 그리고 증가잖아. 이렇게 나오겠지. 그리고 t가 2일 때가 얼마야?
1.
1.
T가 2일 때가 1이지. 이게 C. 누가 제일 커?
A.
A. 그 다음은 B.
V.
그 다음은 C가 되겠지.
C.
되냐? 이해하지?
네.
그 다음 42번 한번 볼게. 자, 42번. 자, 요거의 최소값을 구하래. 일단 지금 이 둘이 계산하기 전에 먼저 x가 3-x가 0보다 커야 되지. 진수 조건 따지면. 그럼 x는 3보다 작고 그 다음 x 플러스 5가 0보다 커야 되니까 마이너스 5보다 크다. 일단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 그지? 요 범위에서 요거 둘이 계산하면 로그 2분의 1에 뭐야? 바로 전개하면 마이너스 x제곱에 마이너스 2x 플러스 15 이렇게 나오지.
네.
그래서 이거의 최소값 찾는 거야. 근데 밑이 증가야 감소야? 얘 감소잖아. 그럼 얘가 뭐일 때?
최소.
최대일 때 전체가 최소가 나오겠지.
아, 최소값을 구하는 거.
반대니까. 오케이? 이게 최대일 때 전체가 최소겠지. 그지? 그럼 이 2차 함수 같은 경우는 위볼이잖아.
네.
그럼 범위가 나온 게 요거니까 당연히 이 양 끝에서 최대 최소 이런 게 나와 안 나와? 왜 안 나와? 아이씨, 내 억양을 듣고 얘기하지 말고 이 새끼야.
아, 나와요.
네 생각을 하라고 이 새끼야. 머리를 다 밀어버린다 너 진짜 머리살.
대머리.
한영.
여기서 나와 안 나와?
나와요.
안 나오잖아 이 미친놈들아. 아니 생각을 하라고 이 개쌍놈 새끼들아. 여기서 어떻게 나와 이 새끼야. 여기 지금 등호가 없는데.
아,
아니, 등호가 없는데 여기서 어떻게 나와 이씨. 그러니까 요거 신경 쓸 필요가 없다는 얘기야. 이해하냐?
네.
그럼 가운데 x값 얼마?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지. 맞아? 그럼 마이너스 1 대입하면 얼마야? 로그 2분의 1에.
마이너스 1, 2,
마이너스 1, 2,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플러스 15잖아.
16.
맞아? 얼마야? 로그 2분의 1에. 에?
저 플러스 2인데요.
아, 플러스 1.
네.
그럼 16? 16이네. 얼마야? 그러니까 마이너스 4겠지, 4.
4,
있냐?
네.
그 다음 43번.
<clears throat> 자, x가 마이너스 1 이상 4 이하일 때 지금 a가 감소 범위라고 나와 있지. 그지? 그리고 지금 최소값이 마이너스 3이래. 그러면은 진수의 뭐일 때가 최소야? 진수의 최대일 때가 전체가 최소일 거 아니야.
최대
지금 밑이 감소니까. 가운데 x값 얼마?
1.
가운데 x값은?
4분의
요 2차 함수 얘기하는 거야, 지금 요거. 가운데 x값 얼마야?
2분의 3.
어? 뭐라고?
4분의 5? 아니
아, 이 새끼야, 뭐라고?
2분의 4.
2분의
아니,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4라는 2차 함수 요거. 이거 가운데 얼마야?
4분의 4분의 5. 아니
가는데 2분의 3이잖아, 이 미친놈아! 2분의 3, 2분의 3, 개. 자, 그 다음에 주어진 범위가 어떻게 돼?
마이너스 1 이상 4.
마이너스 1 이상 4 이하잖아.
네.
그럼 마이너스 1이랑 4는 요거랑 이제 어디가 더 가까워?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이 더 가까워?
4.
2, 2, 4. 마이너스 4가 더 가깝지, 아니 4가 더 가깝지 않을까요?
왜?
0, 0 마이너스 1 저기는 2, 3, 4잖아.
0, 2, 2, 3, 4.
아니, 빼보면 되잖아, 이 멍청아.
마이너스 1이 더 가까워요.
어디 가까워?
마이너스 1.
어디 가까워?
1.
빼보면 되잖아.
어디 가까워? 빨리 안 빼봐, 빨리! 어디 가까워?
2분의 3.
빨리 계산 안 해?
어,
암산은 하지 말라 그랬어, 수학 시간에.
빼보라고요?
똑같이.
4가 더 가까운 것 같은데.
어디 가까워?
4.
계산하세요.
아니, 빼보면 되잖아. 안 빼보면 되잖아.
4가 더 가까운 것 같은데.
2분의 3 마이너스 마이너스 1 플러스 1.
2분의 5.
4 마이너스 2분의 3.
4가 더 가까운 것 같은데.
똑같잖아.
네.
어?
어, 그런,
똑같지. 똑같다고.
똑같다.
똑같네.
이거 마이너스 1이고 이거 4지.
뭐, 아무거나 대입해도
그러면 마이너스 1을 대입하는 게 좀 낫지. 숫자가 좀 그래도 적으니까.
네, 숫자 잘.
마이너스 1 대입하면 1 플러스 3 플러스 4니까 얼마야?
8.
8.
8이지. 그러니까 로그 A의 8인데 이게 마이너스 최소값 마이너스 3이라고 했으니까 A의 마이너스 3제곱이 8이라서 A 값은 2분의 1이라고 할 수 있겠지.
아, 2분의 1.
그래서 A 값은 2분의 1이지. 됐냐?
예.
그 다음 44번.
이게 수학은
자, x 플러스 y가 8을 만족시키는 양수 x, y에 대해서 <clears throat> 로그 2의 x 더하기 로그 2의 y. 로그 2의 y는 x가 a일 때 최대값 m을 갖는데 이때 am의 합을 구하래. <clears throat> 자, 이거 둘이 계산하면 로그 2의 뭐야?
A X X A
X,
xy지, xy.
네.
맞아? 자, 이거의 최대값을 구하는 거야, 최대값. 그럼 밑이 증가니까 진수가 최대일 때 전체도 뭐야?
7,
최대가 나오겠지. 밑이 증가니까. 그럼 결국 xy의 최대값을 찾으라는 얘기인데, 그럼 지금 더한 게 나와 있고 xy 곱한 거의 최대값이야. 그리고 xy는 다 양수라고 했으니까 산술기하를 이용하면 되겠지. 2루트 xy 이렇게 나오잖아. 자, 이게 8이고 나눠주면 4. 그 다음에 양변 제곱하면 16. 그러니까 xy의 최대값은 얼마?
16,
16이라고, 16. 그럼 결국 이제 로그 2에 16이니까 얼마야?
4,
최대값은 4란 얘기야, 최대값은. 그리고 그때 x값 찾는 건데 당연히 이제 이거랑 이거랑 둘이 같을 때가 등호 성립할 때니까 x값은 얼마야? 4일 때가 최대겠지. 그래서 둘이 더하면 되지.
8,
자, 그 다음에 45.
10분
자, x가 마이너스 1 이상 6 이하일 때, 자, 절대값 x제곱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16. 자, 이거의 최대값 구하래. 일단 지금 밑이 얼마야? 밑이 얼마야?
5,
5.
5잖아. 그럼 얘는 뭐야? 증가야, 감소야?
증가.
증가잖아, 증가. 그럼 결국 진수가 최대일 때 전체도 최대가 될 수 있다는 얘기잖아.
네,
맞아? 그럼 진수의 최대를 찾는 건데, 근데 요 그래프는 절대값 씌어 있는 건데, 요거 일단 인수분해 가능하잖아. 어떻게 돼?
2,
2하고
8
8.
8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x 플러스 2하고 x 마이너스 8이잖아.
마이너스 마이너스
네
네.
맞아? 그럼 x축과의 교점이 뭐란 얘기야?
두 군데, 마이너스 2, 8,
마이너스 2하고 8이란 얘기잖아.
8 네
맞아? 그리고 절대값이 전체로 씌워져 있으니까 어떻게 하면 돼?
뒤집을까요?
접어 올리면 되지.
네
이렇게. 이렇게 올려주고. 그러니까 이게 이제 절대값 그래프가 될 거고. 그리고 주어진 범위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야?
1, 마이너스 1부터.
마이너스 1부터 6.
마이너스 1부터 6까지지. 그러면은 이게 조금 더 멀겠네. 이 간격보다 이 간격이 더 멀 거 아니야, 당연히.
네,
맞지? 그럼 마이너스 1하고 6. 여기서 제일 높은 값이 어디야?
6,
아니지. 저기, 원래 꼭지점.
꼭지점이지, 원래. 여기가 제일 높지 않나?
네
자, 가운데 얼만데 x가?
3.
3이지, 3. 그럼 3 대입했을 때 최대값 나온다는 얘기지. 그럼 3 넣으면 얼마야?
네.
로그 5에.
9 마이너스 18,
9 마이너스
18.
18 마이너스 16,
18 마이너스 16이니까 얼마야?
25 25.
마이너스.
로그 5에 절대값 25니까 25가 되겠지.
5,
그러니까 2가 되겠지. 2. 최대값은 2가 되지.
예?
됐냐? 그 다음 47번.
자, 47번은 얘는 치환을 해줘야지. 로그 3의 x를 뭐라고 하면 돼?
T
T.
t라고 치환하면 되지. 그럼 얘는 어떻게 돼? t제곱에 플러스 마이너스 at지, 그지?
마이너스 1T.
마이너스 at 그다음 플러스 b.
B.
요게 이제 y인데 얘가 x는 9분의 1에서 최소값 마이너스 1을 갖는데 그럼 x가 9분의 1일 때 t값이 얼마란 얘기야?
로그 3의 9분의 1.
T값은 마이너스 2란 얘기 아니야?
네.
맞지?
네.
그럼 마이너스 2 넣었을 때 얼마란 얘기야? 4 플러스 2a 플러스 b가 응?
B.
얼마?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이라고. 최소값 마이너스 1이라며.
마이너스 1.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지.
네.
그래서 a, b를 찾아야 되는데 지금 식이 하나 부족하잖아.
네.
맞아? 근데 이제 뭐 그냥 요거 2차 함수로 만들었으니까 2차 함수 아볼에다가 최소값은 지금 범위가 딱히 주어진 게 없기 때문에 어디서 나와?
꼭지점.
꼭지점에 나오지. 그럼 여긴 t가 얼마일 때야?
A.
얼마일 때야?
2분의 1.
2분의 얼마?
A.
a일 때. 그러니까 이게 이거일 때 최소란 얘기야. 근데 최소값이 t-2에서 나온다며. 그러니까 이게 뭐라는 얘기야?
네. 마이너스.
마이너스 2란 얘기지. A값 얼마란 얘기야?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지. 그럼 A가 마이너스 4면 B값도 구할 수 있지. 계산해서. 됐냐?
네.
그 다음에 48번. 자, X가 5분의 1 이상 125 이하라고 나왔지. 자, 여기서 이거 뭐 해야 돼?
한번 풀고.
일단 뭐 쪼개야지.
네.
로그 5에 x 더하기 얼마야?
2
2. 그 다음에 곱하기 로그 5에
2, 5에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이잖아. 그지? 그러니까 뭐 해야 돼 이제?
7, 로그
치환을 해야겠지. 로그 5의 x를 t라고 치환하면 일단 함수는 y는 전개하면 t제곱 플러스 t 마이너스 2가 되지.
네.
전개 다 하면. 그리고 t의 범위 어떻게 나와? t의 범위.
어,
t의 범위. 로그 다 씌워주면 되는 거야. 로그, 로그, 로그.
네.
그러면
로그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이상 t가 3 이하가 나오지.
마이너스 3?
네.
자, 이거는 최대값, 최소값 구하래. 그럼 이거 가지고 구하면 되잖아. 맞지? 그러면 얘 이제 아볼에다가 가운데 t값 얼마?
2분의
마이너스 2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1이지. 자, 마이너스 2분의 1은 마이너스 1이랑 좀 더 가깝겠지.
네.
3은 좀 멀고, 맞지? 그러면 뭐일 때 최대야?
3.
T가 3일 때 최대지. 3 대입하면 얼마인데? 9 플러스 3 마이너스 2니까 10일 거고, t가 마이너스 2분의 1일 때가 최소잖아.
9 플러스 3 마이너스 2
네.
그럼 y 값은 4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1, 마이너스 2니까 계산하면 얼마야?
마이너스 2
4분의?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5 마이너스 4분의 5.
응?
계산해봅니다.
마이너스 4, 9, 9, 네, 9 맞아요.
뭐라고? 9 아니야? 8, 9, 그러니까 8에다 10에다가 1 빼니까 9잖아. 마이너스 9 아니야?
아.
저거지?
네.
그래 최대 최소지. 되냐?
네.
아씨, 4분의 2를 했네.
아, 진짜 몇 개 걸리네.
그 다음에 50번. 자, 50번은 지금 지수에 뭐가 있어?
로그.
지수에 로그가 들어가 있으니까 요걸 바로 계산이 안 되지.
네.
네.
그래서 로그를 씌워줘야 돼. 밑이 얼마인 로그?
X.
밑이 얼마, 밑이.
X.
밑이 얼마냐고.
10.
10인 로그를 씌워줘야지, 당연히. 지금 주어진 게 지금 지수의 밑이 얼만데? 10이잖아, 10. 생략돼 있으니까 10일 거 아니야? 그러니까 10인 로그를 씌워줘야지. 자, 얘는 로그 y가 뭐야? 얘 나눗셈이니까 쪼개면 로그 x제곱 마이너스 로그 x의 로그 x지.
네.
자, 그럼 지수 바깥으로 내보낼 수 있으니까 얘랑 얘 바깥으로 내보내면 내보내고 그러니까 치환을 좀 할게.
2로그 X.
로그 x를 t라고 치환해볼게.
2로그 X니까 2.
그럼 일단 로그 y는 그냥 y가 아니야. 로그 y야. 로그 y는 얘는 2t 마이너스 t제곱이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2t라고 할 수 있지. 됐냐?
네.
자, 그럼 여기서 어찌됐건 지금, 그러니까 지금 밑이 뭐야, 이거?
10.
증가니까, 증가잖아. 그럼 전체 최대가 진수의 뭐야?
최대.
최대지. 우리가 지금 찾고 있는 최대값이라는 건 이게 아니지.
네.
뭐야? 뭘 얘기하는 거야? 최대, 우리가 찾고 있는 최대는 이게 아니라 뭐야?
그냥
Y, 그냥 Y. 이거의 최대를 찾고 있는 거잖아. 그지? 근데 어차피 이게 최대일 때 얘가 최대니까 일단 이거의 최대를 구한 다음에 그 다음 Y 값을 구해야지. 그치?
네.
그러면 이거의 최대라는 건 결국 얘 최대니까 얘는 이제 위볼이잖아. 가운데 얼만데 t 값이?
1
1.
1이지, 1. 그럼 1 넣었을 때 최대니까 얼마야? 1 넣으면 1이지, 1.
1.
1
네.
그러니까 로그 y가 최대가 1이란 얘기니까 y 값 얼마?
10.
10이란 얘기지. 그리고 t가 1일 때가 최대였어. 근데 t가 로그 x였잖아.
네.
네.
요게 1일 때가 최대라고. x값 얼마? 10. 그러니까 a가 10이고 최대값이 10이겠지. 됐냐?
네.
그 다음에 52.
10
자, 이것도 방금 했던 거랑 비슷하게 이제 나눠 볼 생각을 할 수 있거든. 로그 4의 x는 쪼갤 수 있잖아. 로그 4랑 뭐야? 더하기 로그 x로 쪼갤 수 있잖아.
X
요거에 곱하기 쭉 있잖아, 이렇게.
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긴 한데, 근데 문제는 요게 뭐가 얼마인지 모르지.
네.
그래? 그러니까 아까 같은 경우는 이렇게 쪼갰을 때 그래도 좀 얘가 정수로 좀 이쁘게 나오잖아. 그건 그렇게 하면 되는데, 얘는 지금 정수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이대로 쪼개서 이제 생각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려고 하냐면, 일단 로그 4x 있지.
자, 이거의 범위를 좀 구할 거야. 지금 주어진 x값의 범위가 4분의 1보다 크고 25보다 작잖아.
25보다
그럼 여기가 전체적으로 4를 곱하면 얼마야?
4, 1보다 크고 100보다.
4를 곱하면 1보다 크고 4x가 100보다 작다가 나오지.
네.
여기다가 이제 상용 로그를 씌워주면 어떻게 돼? 로그 10에 1이니까 0보다 크고, 맞아?
10 로그 10에 로그 10에 2.
로그 4x, 그지? 그 다음에 2보다 작겠지. 100이니까. 맞지? 이런 식으로 하고, 그 다음에 마찬가지 x분의 25를 만들기 위해서 얘를 이제 역수를 취하면 x분의 1은 25분의 1보다 크고 4보다 작지.
네.
역수 취하면 되니까. 부등호 바뀌면서. 맞지? 그리고 25를 전체로 곱해주면 얼마야?
1
1보다 크고 x분의 25가 100보다 작지.
100.
그럼 마찬가지 상용 로그를 씌워주면 0보다 크고 로그 x분의 25가 2보다 작다 이렇게 나오잖아.
100분의 2.
맞아?
네.
그럼 결국 이 둘을 지금 곱한 거에 뭘 찾는 거야?
최대?
곱한 거에 최대값 찾고 있는 거잖아. 근데 지금 이 두 놈이 둘 다 양수지?
네.
그럼 뭘 이용하는 거야?
산술기하.
산술기하 쓰는 거지.
산술기하.
곱한 거의 최대니까. 이렇게. 그럼 이 둘을 더해야지. 좌변을. 이렇게. 됐냐?
네.
이거 얼마야?
1. 2.
제대로 계산해.
아니네.
얼마 이거? 2잖아, 2.
네.
아이, 미친놈들아. 4x랑 이거 곱하면 얼만데? 100 아니야, 100?
100.
2일 거야, 2.
3, 3,
2라고, 이 새끼야, 2.
뭐야,
어, 당황했어.
맞지?
네.
그러면 요거 까면 얼마야? 1이지?
제곱하면 1이니까.
맞지? 제곱해도 어차피 1이지. 그러니까 로그 4x 곱하기 로그 x분의 25의 최대값은 1이지, 1.
로그 10에 x분의 1.
그럼 b값이 1이란 얘기고, 그 다음 최대 x가 a일 때 최대라며.
네.
그러면은, 잘 봐. 이거 둘이 곱했을 때 1 나온대. 근데 이 둘이 같을 때가 최대잖아.
네.
맞아? 그럼 로그 4x가 얼마란 얘기야?
X,
이게 얼마란 얘기야?
로그, X.
아니, 이 새끼야. 이거랑 이거랑 곱했을 때가, 이게 곱해서 최대가 1이잖아.
네.
근데 이 둘이 뭐 할 때, 같을 때가 최대라고.
같을.
그럼 얘가 얼마가 돼야 돼?
1.
1 돼야 될 거냐.
1 곱하기 1은
그지? 그러니까 x, 4x가 얼마?
1.
4x, 4x.
4x 10.
10. x는 2분의 5겠지.
4분의 2분의 5.
그래서 이게 A. 그 다음 얘가 B지. 그냥.
네.
그 다음에 55번.
5 뭐야.
자, 로그 뭐라 나왔어 지금 로그?
X제곱 마이너스 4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4.
아, 아하, 이거랑 2-x. 그 다음에 로그 9에 2-x.
9마 2 마이너스 x.
아따, 씨. 일단 진수 똑같지?
네.
그럼 진수가 뭐일 때?
같은.
1일 때가 밑이랑 관계없이 같잖아.
네.
네.
그지? 어. 그러니까 x가 얼마일 때?
마이너스.
1.
아, 1.
1, 1. 아, 2 빼기 1. 아이씨, 덧셈 뺄수도 못하냐, 이제? 2 빼기 1이지. 그 다음에 진수가 같으니까 밑이 뭐 할 때?
같을 때
같을 때. 밑이 같아도 되잖아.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4가 9랑 같을 때.
4x 플러스 4가
네.
9 넘겨보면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5가 0이니까 5하고 1 마이너스 플러스에서 x값은 5 또는 마이너스 1인데 5가 되나 안 되나?
2 5 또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안 돼요.
5 안 되지. 왜 안 돼?
5 저기 들어가면 0보다 작아요.
어, 그치. 여기. 여기 들어가면 안 되잖아. 진수 조건이 또 있잖아. 그치? 그러니까 5는 안 되지. 마이너스 1은 괜찮나?
네.
네.
마이너스 1은 괜찮지. 응. 오케이. 그래서 이제 x값은 1하고 뭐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1 이렇게 두 개겠지.
뿔말이라 쓰면 맞겠죠?
뭐 그렇게 써도 될 것 같긴 한데. 아무튼 이렇게 되겠지. 됐냐? 응.
4, 5, 5.